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전라남도 장흥입니다. 장흥. 제가 몸이 어, 아프고 난 후로 다시 프리랜서로 전향을 해서 일하게 된 곳입니다. 여기 주 관로는 엘엔지 가스라인인데요. 지금 제가 이 몸이 좋지 않은 관계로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해서 우리 구독자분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여기 장흥에 와서 보고 또 느낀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장흥에서 이게 고개만 돌리면 전부 다 축사가 있습니다. 고개만 돌리면. 이 여기 장흥 읍내에서 일 킬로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이 공룡알이라고 그러죠. 소 이 먹이 이런 게 시천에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우리나라의 한우, 한우의 한 제 생각입니다. 삼분의 이는 여기서 나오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는 고개만 돌리면 전부가 다 하나같이 축사입니다. 몇백 마리씩 이렇게 기업형이 되고 이래 하는데 어떤 혜택과 어떤 수지가 맞는지 모르지만은, 근데 대부분 축사가 열 개가 있으면은 한 여섯 개 정도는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고기 값이 많이 떨어지고 이래 했다고 하는데 실제 사 먹는 분들은 이 역시도 조금 크게 와닿지 않지요. 이제 그렇지만 실제 농가에서는 송아지가 한 마리 태어나면 예전에는 돈 백만 원 이상씩 넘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송아지가 한 마리 태어나도 오십만 원도 안 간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는 오십만 원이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여기 장흥에 와서 느낀 건데 읍, 읍 단위에서 교도소와 법원이 상주해 있는 데도 처음 봤습니다. 어, 그 보통 시 단위 같은 데가 이렇게 어디 지방 법원 관할 이래 해가지고 하는데 여기도 역시 광주 지방 관할이기는 한데 읍 단위에 교도소가 있고 읍 단위에 <laughs> 법원이 있다는 거에 또 제삼 새로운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귀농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이래, 저 같은 경우에 귀농을 하고 나서 이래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느끼는 것은 역시 귀농은 안 되는구나. 나 홀로 어떤 유유자적하면서 칩거 생활을 하는 어떤 자연인 정도라면은 몰라도, 이제 그래서 이 주변에 이래 딱 봤는데 과연 이 땅값을 누가 정할까요? 이게 난 참 마냥 어, 답답하기도 하고 좀 궁금하기도 하고 좀 아니란 생각도 들고, 만감이 교차합니다. 그래서 이 장흥 시내에, 이래, 시내가 아니죠, 읍내에 땅값을 물어보니까는 그 토요시장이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소고기 이제 하는 데인데, 이제 소고기를 팔고 이래 하는 데인데 평당 삼천만 원, 또 거기서 좀 벗어난 데 평당 뭐 사백만 원, 뭐 이래 갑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쪽 건물이 교도소 같은데요. 근데 사백만 원. 근데 그 사백만 원이란 땅값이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제가 하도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땅값은 어떤 투기 세력에 의해서 정해지지 않나. 그 여기가 그렇다고 해서 어떤 뭐 큰 대규모 대기업이 들어와 가지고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래 가지고 뚜렷하게 어떤 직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아니고, 그런데 왜 이렇게 땅값이 비쌀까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읍단위에도 아파트를 저렇게 짓는데 공사가 다 중지되어 있습니다. 공사가. 그리고 이 농촌 인구가 지금 지속 감소를 하고 있는데 저렇게 지어가지고 수도권에는 아파트가 진짜 서울 몇 군데 빼고는 아파트 값이 막 지금 한, 하염없이 떨어지고 있는데 좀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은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귀농 귀촌을 합니다. 대부분은. 진짜 이것도 저것도 없으신 분들은 귀농 자체도 힘들죠. 벌어먹고 살기에는 시골은 너무 힘드니까요. 그래서 수도권에 계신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데요. 귀농 귀촌을 일할 때 어느 위치에 가야 될까요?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귀농 귀촌을 하는데 귀 이제 나이가 보통 이제 한 정년퇴직을 하신 분들이 귀촌이나 귀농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 정년퇴직을 하신 분들이라면은 음, 주변 환경에서 차로 오 분 거리 이내에 있는 첫째 큰 병원 같은 게 있어야 되고요. 오 분 거리 이내에 어떤 시장 형성 내지는 대형 마트 이런 게 주어져야 되는데, 그런데 들어가서 이래 살려다 보면 땅값이 너무너무 비쌉니다. 그렇다고 시내 주변 가까운 데 이렇게 살려고 하면 땅 값이 뭐 장난이 아니죠. 몇백씩은 줘야 되고. 그렇다고 지금 저희 진안군 같은 경우 보면 진안군에서도 그렇습니다. 이제 오 분 이내에 가까운 시설이 있는 데는 땅값이 집을 지을 수 있는 자리는 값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정남향에 정문을 낼 수 있고 정남향에 거실이 햇빛이 드는 곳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라면은 그래도 평범한 장소이기는 한데, 아무리 못해도 평범한 장소이긴 한데 그런 자리는 집을 짓는다 셈 치면은 땅값이 기본적으로 뭐 한 사오십만 원씩은 갑니다. 이제 그 부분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한 오십만 원 단위 아래, 근데 그 이상 넘어가는 것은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그렇다고 그래 가지고 어디 저 두면 산골짜기 가가지고 몇만 원짜리, 아니 뭐 개천 옆에 있고 계곡물 흐르고 산세 좋다고 그래 가지고 혼자 살다가 어디 아파서 나갈라 치면 몇, 뭐 한, 뭐 한 시간씩 막 이래 차 타고 나가서 자가운전하고 가야 되고, 어차피 뭐 예전처럼 대가족도 아닌데 핵가족 시대, 시대이고 영감 할머니 둘이 사시는데 그거 참 쉬운 얘기 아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야, 귀촌을 하실 분 같으면은 금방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든 의료시설, 어떤 생활의 안락함을 추구할 수 있는 어떤 시장 형성, 대형 마트 이런 데 가까운 데는 오 분 거리 이내에 차로 갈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면은 땅값도 만만치 않지만은 그런 곳으로 꼭 귀농, 귀촌을 하시길 바랍니다. 귀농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얘기한 뭐 규모 큰 귀농이 아니고요. 조그마한 텃밭 수준에도 귀농은 귀농이니까요. 또 귀촌이라 하면은 또 약간 틀린데, 연금 받으시면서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금방 제가 얘기했던 그런 부분, 의료시설, 어떤 생활 주거 공간에서 크게 힘들지 않고 식재료를 구하는 것도 좀 편한 곳, 의료시설이 가까운 곳, 자꾸 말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제가 몸소 느끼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몸이 아파가지고 해보니까 의료시설이 없었으면 전 죽었겠죠. 자, 그러니까 그런 거 명심하시고, 또 더불어 제가 몸이 좀 좋지 않은 관계로 영상을 한동안 만들지 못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좀 더 좋은 영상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